안녕하세요, 티알에스입니다. 오늘은 엠브라코 FFI 8.5와 FFI 12 콤프레셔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들은 LG MA72와 LX110 콤프레셔를 대체할 수 있어요. 어떤 차이가 있는지 스펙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FFI 8.5 대 MA72 토출량 7.23cc로 0.03cc 높고 냉각 능력 207kcal/h로 7kcal/h 높습니다. 무게는 7.8kg으로 1.2kg 더 가볍습니다. 부피도 더 작아요. FFI 12 대 LX110 토출량 11.14cc로 0.14cc 높고 냉각 능력 1247kcal/h로 247kcal/h 높습니다. 무게 9.0kg으로 2kg 더 가볍습니다. 작지만 더 강하며 협소한 공간에서 AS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
공조냉동 토탈 솔루션 티알에스.